지수야, 왜? 무슨 일 있어?
야! 너 지금 어디야? 누구랑 있어?
아, 그냥 회사 사람들이랑 오랜만에 회식이라.
회식 같은 소리 안 해. 그냥 술 마시고 놀고 싶은 거잖아.
지수야, 제발 오해 좀 하지 마. 나 지금 열 시도 안 됐어.
닥쳐! 십 분마다 전화할 거야. 전화 안 받으면 내가 그 술집으로 쳐들어갈 거니까 알아서 해. 당장 들어와.
강준은 대기업 자동차 부품 회사에서 평범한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다. 성실하고 책임감 강한 그는 주변 사람들에게 두터운 인망을 쌓고 있지만 그의 결혼 생활은 그와는 정반대의 현실에 놓여 있다. 아내 지수의 심각한 술버릇과 의부증은 강준의 일상에 그림자를 드리우고 그는 점점 고립되어 간다. 사랑으로 시작된 결혼이 어떻게 그를 지옥으로 몰아넣게 되었는지를 이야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강준입니다. 결혼 전 나는 지수를 사랑했고 그녀도 나를 사랑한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전에도 지수의 술버릇이 우리 관계를 옥죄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들과의 술자리에서 지수는 술에 취해 난동을 부리곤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나는 친구들에게 사과하고 관계를 수습하려 애썼지만 그 과정에서 내 주변은 점점 텅 비어가고 있었습니다. 지수의 행동은 나를 고립시키고 사랑의 감정은 점점 잊혀져 가고 있었습니다.
야, 준이는 언제 온대?
미안. 못 갈 것 같아. 지수 때문에.
지수, 네가 나가는 거 가지고 아직도 그래?
야! 너 준이 친구 맞지? 너 때문에 우리 준이가 바람 피울까봐 불안하다고.
뭐, 뭐야? 야, 강준, 지수야?
끊어. 미안해 진짜. 나중에 연락할게. 그날 이후 친구들은 하나둘씩 나를 피했습니다. 그들에게 미안함과 창피함, 그리고 지수를 향한 걷잡을 수 없는 분노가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지수의 술버릇은 나뿐만 아니라 그녀 자신의 삶도 엉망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의부증이 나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 있을 때나 친구들을 만날 때면 십 분에 한 번씩 걸려오는 전화는 내 숨통을 조여왔습니다. 어디야? 누구랑 있어? 반복되는 질문에 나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사소한 다툼은 격해졌고 결국 경찰이 출동하는 일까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관계는 파탄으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견디기 힘들었던 나는 지수에게 이별을 통보했습니다. 그러나 며칠 후 지수는 임신 사실을 알렸습니다.
자기야, 우리 헤어지면 안 돼.
지수야, 우린 이미 너무 멀리 왔어.
아기, 우리 아기는?
뭐라고? 귓가에 들려온 아기라는 단어는 내 모든 이성을 마비시켰습니다. 나는 지옥 같은 현실을 끝내려 했지만 한없이 작은 생명이 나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이 아기라면 지수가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나는 덧없는 희망을 품었습니다. 내 마음은 혼란으로 가득 찼습니다. 사랑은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뱃속의 아이를 외면할 수는 없었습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모든 것이 달라질 거야 라는 덧없는 희망을 품고 나는 결혼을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그 결심이 과연 옳은 선택이었는지 그때는 알지 못했습니다. 결혼 후 지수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임신 기간 내내 나의 외출을 극도로 막고 사사건건 시비를 걸며 나를 피곤하게 만들었습니다. 회사 일 외의 모든 사회활동은 통제되었고 나는 중요한 기술 세미나 참석조차 포기해야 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친구들을 잃고 이제는 내일까지 흔들리는 현실에 나는 좌절하고 말았습니다. 결혼이란 과연 무엇일까? 나는 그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졌습니다. 출산 후에도 지수의 행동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잠깐이라도 외출하려 하면 싸움이 시작되었고 지수는 다시 술에 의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겨우 세 달밖에 되지 않은 아이를 침대에 눕혀두고 지수는 거실에서 혼자 술을 마셨습니다. 텅 빈 눈으로 술잔을 비우는 아내를 보며 나는 깊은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아이는 내 곁에 있었지만 나는 더 이상 지수와의 결혼 생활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왜? 내가 술 좀 마신다고 뭐?
세 달밖에 안 된 애가 옆에 있어. 애가 운다고.
그럼 당신이 보든가. 당신 친구들이랑 술 마시고 놀 때는 좋았지?
그건 일 때문이잖아.
일? 웃기고 있네. 그냥 핑계잖아. 내가 당신 지켜보고 있어. 당신은 내 거니까. 내 허락 없이는 한 발짝도 못 나가.
그날 나는 지수의 눈에서 알 수 없는 광기를 보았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나를 파괴하는 그녀의 집착. 나는 점점 더 나락으로 떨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지수의 방치로 집안 살림은 엉망이 되었고 아이의 식사와 청결마저 위협받고 있었습니다. 나는 회사 일과 육아, 집안일까지 혼자 감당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지수는 시부모님에게까지 함부로 말하며 갈등을 키웠고 나는 더 이상 가족의 불화와 아내의 문제를 홀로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된다면 아이와 나의 삶은 더욱 불행해질 것이라는 두려움이 나를 엄습했습니다.
어느 날 아픈 아이를 위해 병원에 가자는 나의 말에도 지수는 술에 취해 잠들어 있었습니다. 나는 마침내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이게 당신이 원했던 결혼 생활이야? 아이까지 이렇게 망쳐야겠어?
격렬한 다툼 끝에 나는 아이를 안고 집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그 순간 내가 선택한 길이 과연 옳은 것인지 두려움과 후회가 나를 감쌌습니다. 아파트 단지 벤치에 앉아 잠든 아이의 작은 얼굴을 바라보며 나는 내 삶을 돌아보았습니다. 더 이상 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아이에게도 나에게도 최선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이 지옥 같은 결혼 생활을 끝낼 용기를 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단이 나와 아이, 그리고 지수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한 궁금증이 내 마음을 가득 채웠습니다. 나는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이 두렵습니다. 내 삶의 한 줄기 빛이 될 줄 알았던 아기는 오히려 우리 관계의 족쇄가 된 것만 같았습니다. 아내의 폭언, 무너진 살림, 그리고 갓난아기 옆에서 술을 마시는 아내의 모습. 이대로 계속 버텨야 할까요? 아니, 이 모든 것을 끝내고 나 자신을, 그리고 아기를 구해내야 하겠죠?
오늘 이 사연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좋아요와 댓글로 공감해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